7. 담뱃재가 범인을. 스미스 씨가 숨을 거두면서 교수님, 그 여자입니다. 라고 한 말의 뜻도 이제는 알겠습니다. 저는 그 청년에게 붙잡혔을 때 빠져나오려고 필사적으로 몸부림을 치다가 그 청년을 찌르게 되었어요. 상대방이 쓰러지자 저는 급히 서재에서 뛰어나왔지만 안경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문을 잘못 알고 이 방으로 들어오고 말았어요. 그때 남편은 저를 경찰에 넘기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지에게 이 집을 알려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남편의 태도는 획 변하더군요. 물론 저를 숨겨주는 편이 자신에게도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겠지요. 남편은 자기밖에 모르는 비밀 장소라면서 책장 뒤에 저를 감추어주고 자신의 식사를 나누어 주었지요. 그리고 경찰이 돌아가고 나면 이 집을 나가서 다시는 나타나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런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이렇게 들키고 말았군요. 부인은 품에서 조그만 서류 뭉치를 꺼내어서 마지막으로 부탁이 한 가지 있어요. 이것이 알렉시스를 구해줄 서류예요. 당신의 정의를 사랑하는 마음을 믿고 이것을 맡기겠어요. 이것을 러시아 대사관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내 임무는 끝났어요. 앗, 기다려요. 하고 외치면서 홈즈는 부인의 손에서 조그만 병을 빼앗았다. 이미 늦었어요. 부인은 침대에 쓰러지면서 힘없이 말했다. 책장 뒤에서 나올 때 나는 이미 독약을 마셨습니다. 이젠 틀렸어요. 그 서류를 잘 부탁해요. 간단한 사건이었지만 꽤 많은 것을 가르쳐 준 사건이었네. 런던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홈즈가 이렇게 말했다. 이번 사건은 그 금테 안경이 실마리가 되었네. 그 안경이 없었더라면 과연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있었을까 의문이네. 생각해보게. 그렇게 도수 높은 안경을 쓰는 사람은 안경이 없으면 거의 장님과 마찬가지네. 호킨스 생각나나? 범인이 정원의 좁다란 풀밭 위를 한 발자국도 비껴 밟지 않고 도망갔다고 자네가 말했을 때 내가 그것을 의심스럽다는 듯이 말한 것 말일세. 미리 안경을 준비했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도저히 같은 풀밭 위를 똑같이 조심스럽게 지나갈 수는 없을 거라고 나는 생각했어. 게다가 집 밖에는 발자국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네. 그래서 나는 범인이 아직 집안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지. 그래서 조사를 하면서 나는 서재로 통하는 두 개의 복도가 똑같다는 것을 알아냈네. 안경을 잃어버린 범인이면 있을 법한 착오지. 복도를 잘못 알았다면 범인은 틀림없이 교수의 방으로 들어갔을 것이네. 그래서 교수의 방을 조심스럽게 조사해 본 것이야. 양탄자나 침대 밑에는 숨을 만한 곳이 없었네. 그러나 책장 뒤에는 비밀 장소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 교수의 방에는 책이 가득 꽂혀 있는 책장이 여러 개 있었고 그 앞에는 꽂히지 못한 책이 쌓여 있었네. 그런데 어떤 책장 앞에만 책이 쌓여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렸네. 나는 그곳이 이상하다고 미리 짐작을 하고 그 책장 앞에 양탄자에 담뱃재를 잔뜩 떨어뜨려 두었었네.
그 다음은 간단하지. 정원으로 나가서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렸지. 수다스러운 가정부에게서 교수의 식사량이 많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나는 교수가 범인에게 식사를 나누어 주고 있다고 직감했네. 이윽고 교수의 방으로 들어가서 일부러 담배 상자를 뒤집어 엎어서 바닥에 떨어진 담배를 줍는 체하면서 양탄자 위를 조사해보니 이상하다고 생각한 그 책장 앞에다 떨어뜨린 담배재가 밟혀 눌려져 있더군. 범인이 비밀 장소에서 나왔다는 증거를 발견했단 말이야. 이번 사건은 담뱃재 덕분에 쉽게 해결한 셈이지. 아마이너스 벌써 도착했군. 홉킨스. 사건을 해결하고 나니 기분이 무척 좋군. 그래. 자네는 곧바로 경찰서로 돌아가겠나? 나는 와트슨과 함께 러시아 대사관으로 갈 거라네. 끝.